달려 달려. 따닥 따닥 따닥. 무조건 1코 찾아야 돼요.
아니요 손님 덱을 구성하셔야죠. 카드뭉치를 들고 오시면 어떻게 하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진짜 좋아.
네, 이게 덱이라고요. 그냥 용암 광전사 30장이 더 나아 보이는데.
다 바꿔, 다 바꿔. 얘네 찾아.
1, 2코에 치중된 마나 코스트가 1, 2승을 예언하는 것 같네요.
조용히 해요.
함께 하세요.
인간 사냥꾼의 손도끼. 좋아 좋아. 인간을 사냥하자.
메료메료는 먹은 사람이 예뻐야 가능하다. 예뻐지는 건 매끈매끈. 그러니깐 윈드님이 먹어도 효과 없어요.
뭔 말이에요 그게.
혼자 사냥하지.
무슨 말씀이세요? 이거 돈에 잘못하신 것 같은데? 윈드님이 먹어도 소용없다. 윈드님한테 하실 거 잘못하신 것 같은데? 하지만 고맙습니다. 나 해줘, 나. 넌 체력.
형 항상 방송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퇴근하고 집에 와서 형 방송 보는 게 제 하루 낙이에요. 감기 조심하시고 화이팅하세요.
혼자 사냥하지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렇게 또 내 방송이 본인의 낙이라고 하시면 또 내가 본인의 즐거움이네.
불의를 보면 참고 불이익은 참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겠다.
무슨 말씀이세요?
혼자 사냥하지.
뭐 이것도 잘못 온 거야? <laughs> 왜 자꾸 잘못, 아, 좋아요. 잘못 와도 좋아요. 고맙습니다. 불의를 보면 참고 불이익은 참지 않은 사람이야. 이거 되게 이상한 다짐인데?
그래서 극 어그로로 간다면서 상대 명치는 왜 평평하다 못해 볼록하죠.
왜냐면 저 잘 모르겠어요. 이건 저격으로 가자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달려 달려! 다음 턴 요거 다 달려! 잠깐만, 최소한 여기서 골드를 조금 벌어야 다음 투기장 또 할 수 있는데 어떡하지?
입찰해도 될까?
아, 다 알아 뭐가 있는지.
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니!
요거 흐리앗! 아니 저기요, 뭐 하시는 건데?
상대는 나를 투기장 할인으로 보는 거 아니야? 나 사실 투기장 되게 잘하는 사람인데.
여러분의 열렬한 팬이에요.
알고 보면 투기장 고수인데 되게 할인으로 보는 거 아니야? 좋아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달려 달려! 딱딱딱딱딱딱.
이건 어떨까?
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.
12, 13, 15. 4데미지. 킹몽의 가탑체. 굼. 이러면은 박어 못 잡죠.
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.
어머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내가 그랬잖아요. 어그로 덱이라고요.